자, 코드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음, 여기 이제 보면은 고요한 밤, 거룩한 밤에서 보면은, 음, 이건 타블라처 악보로는 되어 있지 않죠. 네. 그래서 이 악보에서는 어, 위에 코드 A라는 코드가 있고 사분의 삼 박자, 네, 그 다음에 어, 높은 음자리표하고 사분의 삼 박자 사이에 샵이 어, 세 개가 되어 있는 그런 악보입니다. 그래서 뭐 다른 거 뭐 어렵게 얘기하지 말고 일단은 좀 쉽게 쉽게 하면은, 자, 고요한 밤 거룩한 밤에서 첫 번째 마디, 두 번째 마디, 세 번째 마디, 네 번째 마디를 A 코드로 어, 짚고 치시면 돼요. 근데 어, 사분의 삼 박자에서는 어떻게 연주를 하시느냐면, 사분의 삼 박자는 앞에 시간에 어, 했지만 사분음표가 한 마디 안에 세 개가 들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한 마디를 세 박으로 나누시면 돼요. 그래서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고요한 밤, 둘, 셋, 거룩한 밤, 둘, 셋. 네, 그래서 어, 세 박자씩 하시면 되는데, 이제 치실 때는 어떻게 치시냐면, 자, A 코드를 잡고 한 마디에 세 번씩 치시면 됩니다. 그래서 하나, 자, 잠시만요. 자, 한 마디 안에 이제 시작을 하면 이제 육 번 줄부터 일단 일 번 줄까지 치시면 되는데요. 자, 쳐볼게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자, 요게 제일 첫 줄이죠. 첫 줄인데 요거를 음, 노래와 함께 해보면요. 시작. 고요한 밤, 둘, 셋, 거룩한 밤, 둘, 셋 까지 연주를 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 세븐 나오는 거는 이제 코드를 바꾸셔야죠. 첫 박을 잘 지키셔서 이 세븐 코드로 누르시고 어두에 둘, 셋. 그 다음에 다시 A 코드입니다. 무신밤, 둘, 셋. 그 다음에 주의 부모 앉아서, 거기가 이제 D 코드로 돼 있죠. D 코드를 잡으시고 주의 부모 앉아서. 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끝까지 치시면 되는데, 어, 그러니까 뭐, 음표를 꼭 알아야 된다, 뭐 이런 것보다는 처음에 이제 편하게 A 코드, 이 세븐 코드, D 코드, 그 잡는 것만 아시면 되고요. 잘 잡으셔가지고, 어, 삑사리라 그러죠. 그래서 삑사리가 나지 않게끔.
어, 소리가 일 번 줄부터 내가 어, 내려고 하는 줄까지, 뭐 오 번 줄이 됐든 육 번 줄까지가 됐든 그 소리들이 다 어, 청명하게 나게끔, 예, 그렇게 이제 연습을 많이 하셔야 될 겁니다. 처음에는 많이 하시고, 코드 change 할 때요. A에서 이 세븐, 이 세븐에서 A, A에서 D 코드로 가실 때 어, 처음에는 천천히 하십시오. 천천히 하시고, 음, 음, 천천히 하셔서 손가락이 처음에는 잘 안 가실 테지만 chromatic도 열심히 하시면은 충분히 하실 수 있거든요. 그래서 어, 처음부터 해서 제가 끝까지 한번 쳐보겠습니다. 자, 일, 이, 삼, 이, 이, 삼. 고요한 밤, 거룩한 밤, 부친 밤, 주의 부모 앉아서 감사 기도 드릴 때 아기 잘도 잔다, 아기 잘도 잔다. 네, 여기까지 어, 했는데 처음부터 끝까지 한번 쳐봤습니다. 네, 여러분들도 하실 수 있으니까 열심히 하시면 되고요. 자, 주의사항하고 뭐 이런 걸 좀 말씀을 드릴까요? 어, 지금 이제 치는 거에서 다운으로 이렇게 치는 방법으로 다운으로만, 네, 이렇게 쳤습니다. 네, 이렇게 치는 어떤 주법을 스트로크라고 합니다. 스트로크. Down stroke. Up을 하면 up stroke, stroke가 되겠죠. 그래서 지금 사분의 삼 박자에서 어, 치는 거는 어, 다운 스트로크만 가지고 친 겁니다. 자, 이걸 스트로크라 그러고요. 그 다음에 음을 하나하나씩 코드를 분산해서 치는 거를 아르페지오라 그러는데요. 뭐 예를 들어서 네, 이렇게 치는 주법을 아르페지오라고 합니다. 그래서 스트로크와 아르페지오가 있는데, 뭐 오늘 이 곡에서는 처음 할 때는 이제 스트로크로, 네, 했습니다. 그리고 어, 코드를 잡으실 때 처음에 A 코드, 뭐 이 세븐 코드, D 코드를 잡으실 때 처음에 잡으실 때 순서대로 잡아보세요. 처음에 어, A 코드가 첫 번째 손가락부터 하나, 둘, 셋 치시고요. 두 번째 이 세븐 코드, 첫 번째 손가락이 일 번 fret으로 가죠. 이렇게, 이렇게. 그 다음에 다시 A 코드 가면은 첫 번째 손가락이 여기로 갑니다. 하나, 둘, 셋. 그다음 D 코드 첫 번째 손가락이 삼 번 줄로 가죠. 하나, 둘, 셋. 처음에는 한 번에 이렇게 가지는 못할 텐데 처음에는 순서대로 천천히 하시면서 하셔서 뒤에는 모양을 만들어 가세요. 코드를 모양을 만들어 가시면 띄었다가 잡아보시고요. 띄었다가 A 코드 잡아보시고 손가락 띄었다가 D 코드를 잡아보시면 예, 바뀔 때마다 모양을 만들어 나가시는 그 방법으로 하시면은 좀 더 빨리 코드 체인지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음, 이 곡을 뭐 그렇게 어렵지가 않으니까요. 코드들도 좀 쉬운 코드로 해서 제가 골라봤고요. 크리스마스도 다가오고 해서 음, 좀 느린 곡으로 고요한 밤 거룩한 밤을 어, 해봤습니다. 그래서 어, 다음 시간에는 이 코드 말고 다른 코드를 가지고 또 캐롤 송을 어, 해볼 텐데요. 그때는 좀 다른 코드로 할 거니까 예, 그거 할 때까지 지금 고요한 밤 거룩한 밤 연습 많이 하셔가지고 어, 꼭 노래랑 같이 하십시오. 노래랑 연주랑 같이 하셔야 어, 내가 어디서 틀렸는지, 내가 마디가 벗어나지 않았는지, 연주가 잘 됐는지 못했는지 어, 평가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자체적으로 평가를 하시려면은 노래랑 같이 예, 하셔가지고 꼭 마스터를 하시기 바랍니다. 예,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